자, 우리 같은 아툰 오 서버에서 게임하시는 분이고요. 방금 유튜브에서 그 제가 오 반지 만든 거 그거 보시고 그 패키지로 좀 띄워달라고 하셔가지고 한번 접속을 해서 거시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몇 반지 목표예요? 최대한 올려달라고? 알겠습니다. 축 사 나왔으면 좋겠네. 꽃길 어디냐? 꽃길. 자, 꽃길이 없으니까 이 시원한 나무 옆에서 패키지, 용사의 반지, 빛나는 용사의 반지 개봉! 일단 삼짜리 반지는 있네요. 일단 일짜리 지르고 증발, 이 지르고 증발. 잠깐만요. 증발, 증발. 기다려봐요. 떴고 떴고 떴고. 야, 이 느낌 좋다. 떴고 떴고 날랐고 날랐고. 무조건 사는 나오겠다. 사는 나온다 이거. 떴고 사짜리 나왔으니까 여기 떠라. 뜨면 축 사다. 뜨면 축 사다. 하나 날랐고 둘, 셋, 넷. 네 개 연속 날랐죠? 이거 바르고 날르면 삼짜리 축 삼 바르면 되겠다. 이거 날라도 돼. 떴어. 축 사. 자, 축 사 나왔고요. 잠깐만요. 축 사 나왔어요. 공속 오 퍼센트 추가됐습니다. 여기서 이거 발라서 만약에 축 사가 되, 된다. 그럼 게임 끝. 될 수도 있어. 축 삼 발라야지. 바로 갑니다. 왠지 뜰 것 같아. 제발 떠라. 떠라. 아우 씨. 아깝지만 그래도 축 사가 나왔습니다. 반지 축 사 이천 다이아로 축 사 좋았어. 여기서 이제 합성을 안 하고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. 아니야, 끼고 있는 거 할 수가 없어요. 만약에요, 제가 사짜리가 두 개 있었잖아. 차라리 사짜리 두 개 끼고 이거를 질러버려도 됐었어요. 하지만 그냥 사짜리랑 축 사랑 무슨 차이가 있냐. 축 사는요 공속이 붙어있어요. 축 사는 공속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냥 사 두 개 끼는 것보다 축 사 하나에 축 삼을 하나 끼는 게 낫죠. 공속이 오 퍼센트 올라가니까. 우리 외용님 축하드립니다. 일 단계 올라가네. 일 단계. 예, 어, 이천 다이아로.
리스하겠습니다. 예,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한 번 더 떴으면 좋았을 텐데.